네, 여기가 부동초등학교인데, 부동초등학교는 이오덕 선생님이 어, 맨 처음 발령받으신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교사로서 어, 길을 걷게 된 첫 학교인 거죠. 영덕군청으로 특채됩니다. 근데 사십삼 년에 그 일제 식민지 말기고 농촌에 대한 그 공출 이런 게 굉장히 심하던 때거든요. 그 다 군청 직원들이 앞장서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오덕 선생님이 도저히 이걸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출장 나와서도 그 출장 나온 일을 못 하고 마을에도 못 들어가고 <laughs> 어떤 때는 이렇게 아, 고개에 앉아있다 들어가기도 하고. 그런데 그날은 학교 운동장 가에 앉아 있었대요. 앉아 있는데 보니까 아이들이 막 뛰어노고 그러는 게 굉장히 그 참, 아, 보기 좋고, 아, 교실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노랫소리가 참 듣기 좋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내가 이걸 해야겠구나. 아, 이 교사가 내 천직이었구나. 그래서 이제 다시 공부를 합니다. 이 학교에 부임을 해가지고 보니까 밖에서 볼 때는, 그러니까 그때 군청 직원일 때 운동장 가에 앉아가지고 볼 때는 참 천국 같았는데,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들어와 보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죠. 일제 식민지 교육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산에 올라가서 관솔 같은 거, 이런 산에 이제 학교 뒷산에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서 관솔. 관솔은 왜 하냐면 그 전에 이제 기름을 짠다고 그 일본군들이 군용 트럭에 쓰기 위해서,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관솔을 캐러 다니고, 또 여기 앞에 보면은 개울이 있어요. 이 개울가에 가서 이제 자갈, 돌 뭐 이런 걸 주워 가지고 공사하는데 쓰고, 그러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공부를 가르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그런 걸 하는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마음에 가책을 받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칠일 화요일. 다음 주일까지 한 학급에 양동이 한 개, 컵 일곱 개, 사진 틀 두 개, 커튼 몇 장, 걸레 몇 장, 비 몇 개.
학교에서 돈을 대줄 수는 없는 형편이니 무슨 수단을 쓰더라도 꼭 갖추도록 하시오. 안 된다는 이유는 없으니 토요일에 내가 돌아다니면서 모두 확인하겠습니다. 이것이 직원 조회 때 교감이 한 말이다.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이십삼 일 목요일. 여기서는 사흘이 멀게 술판이 벌어진다. 내 머리는 지금 너무나 어지럽다. 학교 돈을 걷어먹으려고 눈이 뒤집힌 교장, 아이들이 수라장판이 되어도 방치해두는 교사, 기성회비를 안 낸다고, 아니 안 낼 것이라고 미리 예방삼아 혹독한 체벌을 주는 모범교사. 내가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지옥이다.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구일 목요일. 오늘 오후 충효동 쪽으로 가정방문을 갔다. 같이 간 선생들 중에서 집마다 알뜰하게 찾아다닌 사람은 나 하나밖에 없었다. 아침에 의논할 때는 가정방문에 대해서 그렇게 큰 뜻을 말하고 논의하더니 실제로 가정방문을 하고 싶어서 그것을 실천한 사람은 없었던 것이다. 나는 제일 먼 마을까지 내가 맡은 아이들의 집은 한 집도 빼놓지 않으려고 애쓰다 보니 어두워서야 돌아왔다. 나는 가난한 아이들의 집을 찾아가서 우선 학부모들과 인간적인 정을 나누고 싶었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인사를 하고는 농사는 얼마나 지으십니까? 양식이 됩니까? 어린애들 공부시키시느라 수고 많으십니다. 이렇게 그들의 생활을 걱정하는 말로 이야기를 시작한다. 내가 얼마나 아이들의 부모들과 생각을 같이 하고 있는가 하는 진정을 어떻게 해서라도 전하고 싶은 것이다.
어, 그때 어떤 어린이가 울고 있었어요. 이렇게 놀지 않고.
아, 예, 요 놀이터에서요. 예.
예, 여기서 울고 있었어요. 저기 그냥 여기 밑 바닥에 앉아서.
예, 예, 그래.
그러니까 모래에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가더니 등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음, 음.
이렇게 애가 울다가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누구세요? 그랬어요.
네.
걔가. 그러니까 어, 할아버지는 어린이를 사랑하는 사람이란다. <laughs> 계속 이렇게 쓰다듬어주면서 너희들을 참 사랑하는 사람이란다.
<laughs> 예.
그리고 사과 껍질을 그냥 이렇게 모은 게 아니라 햇볕에 갖다 말르셨어요.
음.
과일 껍질을 다 말르셔가지고요.
그렇죠. 예. 게다가 예.
이렇게 그릇에 담아 두셔요. 그리고 비닐에 옮겨서 이제 지가 오면 이제 저랑 나오잖아요.
음.
그럼 그거 들고 나오세요. 파서 고석에 묻어주거나 그 위에 훌훌 뿌려줘요.
네.
그럼 비가 오면 그게 다 들어간대요.
거름으로 이제
네, 그리고 새들이 또 그걸 먹는데요.
예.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셨어요.
그렇죠. 과일 껍질 말려서 이렇게 하면은 먹죠.
네. 네.
그 그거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어린이만 사랑하신 게 아니라 생명을 사랑하신 것 같아요. 모든 생명을.
네. 모든 생명에 대한 그 마음이 예.
네. 그런 애정이 굉장히 깊으셨던 것 같고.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십삼 일 월요일. 그날 저녁 때 일기 지도를 위해 직원들이 잠시 모여 이야기를 했다. 그때 읽은 상급생 서너 아이의 일기는 난잡한 글씨가 겨우 논의거리가 될 정도였지만 담임 선생님이 한번 읽어보라고 권해서 내가 집에 가져가 밤늦도록 읽은 두 아이의 일기는 참 좋았다. 거기서 나는 많은 것을 느끼고 새로운 것을 발견하기도 했다. 그 새로운 발견이란 시를 모르고 있는 아이들에게 일기 쓰기를 통해 시를 알게 하는 방법이다. 내가 읽은 일기를 쓴 두 아이는 모두 시를 쓴 일이 없다. 한 아이는 우스운 동요를 가끔 일기에다 적어 놓았지만 두 아이가 다 산문이라고 쓴 것이 절실한 정감을 호소하여 글줄도 감정의 파동을 그대로 자연스럽게 끊었었기에 훌륭한 생활시 또는 생활서사시로 되어 있었다. 나는 귀한 발견을 한 것이 기뻤고 앞으로 이런 아이들을 더 찾아내어 특별 지도를 해보리라 생각했던 것이다.
선생님이 이제 시험지 같은 거 옛날에는 저게 이제 뭐 요새 원고지 이런 것도 잘 없고, 예, 갱지 그걸 가지고 이래 잘라가요.
갱지, 예.
조그맣게 요래 요래 잘라가지고 주면서 그 쓰다 보면 모질에서 막 이제 옆으로 이래 쓰고 막 이래 쓰다 모질으면 막 옆으로 이래 쓰고 그랬었었는데 이 시설하고 데려, 데리고 뭐 밖으로도 많이 나갔어요.
예, 그러다가, 예. 음.
요거 가까운 거 학교 옆에 가면 산이 있거든요.
네.
뭐 거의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거의 나갔어요. 그냥.
예. 그 나가서 뭐라고 그러세요? 시스라고 할 때?
이제 보고 이제 뭐 느낌 나는 대로 이제 자기가 쓰고 싶은 거, 뭐, 어, 이제 바깥에 뭐 풍경 이런 거를 알아서 느낌 나는 대로 쓰라고 <laughs> 그렇게 가시지.
예. 예. 아. 예. 예. 그 그때 보면은 이렇게 글을 아까 참 힘들게 많이 썼다고 그러시는데 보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봄이 오면이라고 시집도 이렇게 만들어졌더라고요.
예, 예, 예. 우리 그때 이런 거 만들어가 하나씩 다 돌려주셨어요. 이거 선생님 이거 해가지고.
예.
흙의 어린이
아이고 이게 참 <laughs> 내가 이, 내 아니 내가 이런 걸 받을 만한 사람이 못 되는데 에, 아이고
이, 이 책은요? 일하는 아이들, 어, 농촌 아이들의 글 이백칠십칠 편 이오덕 엮음 청년사 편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이 기억이 물론 나시겠죠?
예. 어,
이게 몇 년도 친지 판형이 아주 독특하네요.
이게 팔십, 아 칠십, 칠십, 칠십팔 년도인가 뭐 그랬습니다.
에, 보면은
예. 제가 그 참 이 선생 노릇 못했습니다. <laughs> 이 못하고 참 부끄러운데 에, 참 이 학생들 자랑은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 학생들 참 좋은 글을 썼는데 내가 책 낸 건 이건 뭐 내가 심부름한 거고, 어, 이건 내 자랑이 아니고
예.
네.
이 저 학생들 자랑이죠. 에, 이쪽에 있는 이 저 박선영 씨가 쓴 겁니다.
네.
에, 국민학교 삼 학년 때 구름, 구름이 햇님을 꼭 안고 놔주지 않았다. 그런데 햇님이 가랭이새로 억지로 빠져나왔다. 이건 그저 사생시라 할까요? 사생시를 쓸 때 종종 지도, 어, 저, 저 본보기로 듭니다. 그 다음에 이 저 순옥이 <laughs> 뻐국새라는 게 이건 참 아주 서정 씨가 지도해서 참 좋습니다.
그래요? 기억나세요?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두, 두 편이 있는데
네.
뻐국새 한 마리 어디서 자꾸 울고 있다. 뻐국새 우니 슬픈 생각 들고 먼 바다도 가보고 싶다. 그 이걸 나 혼자, 난 뭐 산골에 많이 있었는데 길을 가면서 뭐 하필 순옥이 노래 제 시뿐만 아니라 다른 노래도 어, 외우면서 그걸 어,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노래로도 부르고 해야 합니다.
네.
그 뻐국새 한 마리 어디서 자꾸 울고 있다.
네.
뻐국새 우니 슬픈 생각 들고.
선생님이, 선생님께서 왜 작은 밥상을 강조하셨는지 요즘 더 그거 많이 많이 <laughs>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밥상 마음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선생님. 어, 그냥 제가 드릴 말씀은 뭐 귀한 말 여러분들이 다 하지만 저는 그저 그냥 선생님이 그립습니다. 정말 보고 싶습니다, 선생님. 열심히 작은 밥상처럼 열심히 살게요, 선생님.
이 이오덕 선생은 천상 올바르게 살아온 교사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 신념 하나만은 존경했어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한 데 대해서는 어, 결코 굽히지 않으려고 하는 거. 그 신념과 그 신념대로 살아가는 그게 어렵거든요, 다. 근데 그 양반은 그렇게 살았어요.
선생님이 어, 지금까지 펼쳐오신 거, 그 애써 펼쳐오신 교육 철학 이런 거 하시면서 힘들고 그래도 지치지 않고 끈질길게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펼쳐오신 거, 이거 그 저희들이 물려받아서 지금 아주 즐겁고 재미있게 제가 마주 이야기 교육으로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알려지든 안 알려지든 저는 제가 만나는 아이들, 이 아이들이 행복한 것, 앞으로 그리고 이 교육을 통해서 유치원에서 즐겁게 지냈던 것, 이것이 아름답게 기억나고 이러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그냥, 그냥 선생님 뜻을 받들어서 열심히 아이들, 어, 아이들 사랑하고 이러면서 선생님 뜻대로 교육활동 하겠습니다.